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비 오는 화요일, 비가 주룩주룩 내립니다. 그냥 할 거 없어서 그냥 아무거나 올려봐요. 지난주 일요일, 예, 일요일에 교회가 끝나고 이제 들어오는 길에 집에서 밥해 먹기도 귀찮고 막 이래가지고 이제 적당한 곳에 들렸어. 적당한 곳에. 들렸는데 이제 남편이 그걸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이제 적당한 곳에 이제 들렸거든요. 들렸는데 사람들이 별로 별로 없는데 우리 맞은편 테이블에 4명의 한 60대 정도 되어 보이는 <coughs> 60대 정도 되어 보이는 할저씨? 할아버지인가? 아니면 할저씨인가? 아무튼 그분들이 이제 약간 왁자지껄하게 이렇게 앉아 계시더라고요. 근데 우리를 딱 보고, 우리를 보고 또 애들을 보고 하는 말이 굉장히 기분 좋은 말을 해줬어. 엄청나게 뭐 복이 많이 있어 보인다는 둥, 엄청나게 뭐 대성을 할 거라는 둥, 애들은 보고 엄청나게 막 대성을 할 거라는 둥, 자식 잘 뒀다는 둥, 우리 뭐 남편을 정말 잘 만났다는 둥, <clears throat> 여자가 엄청 이제 잘 될 거라는 둥, 뭐 이런 말을 하는 거야. 아까 뭐 그냥 지나가는 말이라도 기분은 좋잖아요. 그래가지고 앉아서 이제 감사합니다 이랬단 말이야. 그래서 이제 감사합니다 하고 앉아서 이제 음식을 시키고 이제 있는데 그 아저씨들이 토마토를 한 아름, 그것도 씻어가지고 가져온 거야. 이거 좀 먹어보라고. 진짜 맛있는 거라고. 그래서 퇴촌 토마토가 유명하잖아. 자기네 텃밭에서 뭐 한 건지 아니면 누구한테 받은 건지 그것까지 모르겠는데 막 이만큼 한 아름 주는 거야. 너무 좋았지. 왜냐면 맛있는 토마토를 이제 주니까. 퇴촌 토마토는 비싸기도 하고 맛도 있거든요. 근데 또 조금 있다가 그 아저씨들이 또 삶은 감자를, 아, 찐 감자? 예, 찐 감자를 또 이만한, 하나에 이만한 그런 감자를 몇 개씩 가져와가지고 또 먹어보라는 거야. 그러니까 아는 사람도 아니고 뭐 그런 사람들인데 막 먹어보라고 그러고 막 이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내가 그때 뭘 느꼈냐면, 야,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세상도 대우를 해준다. 뭐 이런 걸 난 항상 느끼거든요. 항상. 이거를 몇 번 느꼈는지 셀 수 없이 느꼈어, 진짜. 어딜 가나 그 호의를 베푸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근데 꼭 호의를 베푸는 걸 이렇게 받는 그런 입장에서 난 뭐를 느끼냐면, 정말 그런 걸 느껴요. 예수를 믿으면 세상도 나에게 호의를 베풀어 주는구나. 뭐 이런 식. 그래서 그런 일을 겪으면 이제 기분이 이제 좋은 거죠. 그래서 이제 흐뭇하게 이제 앉아 있었는데, 그분들이 이제 그렇게 우리 먹을 거 그렇게 막 주고, 그리고 또 이제 먼저 가셨거든요. 그래서 먼저 가셔서 이렇게 보니까 막 서로 막 왁자지껄하게 <laughs> 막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, 우리 옆에서 얘기를 하는데 들어보니까 내가 귀가 밝거든. 근데 일부러 이렇게 귀를 기울인 것도 아닌데 다 들려. 다 들려가지고 그냥 들은 것뿐이야. 근데 말을 하는 게 막 교회 사람들 얘기하고 막 목사님 얘기하고 막 약간은 좋은 말만 해, 좋은 말만. 근데 막 젠틀맨 같은 뭐 그런 사람들이 자기네들끼리 막 얘기를 하는데, 흡사 이거는 장로 이상이다. 집사도 아니고 이 사람들은 장로급 이상이고 어쩌면 목사님일 수도 있다, 목사일 수도 있다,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렇게 교회 얘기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셨거든요. 근데 그 사람들이 이제 우리보다 먼저 일어났는데 가고 나서 이렇게 <laughs> 보니까 남자 넷인데 소주 큰 병 하나하고 맥주 큰 병 하나가 있는 거야. 그것도 낮술인 거잖아, 낮술. 저녁도 아니고 낮술. 그리고 이제 그 뭐 대리 기사 불러서 이제 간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보고 또 뭘 느꼈냐면, 분명히 와, 장로 이상은 되는 그런 포스인데 이 사람들이 계속 교회 얘기를 하고 그랬으니까. 근데 교회 다니는 그 분들이 그렇게 이렇게 술을 마시고 그런데 막 좋은 말을 <laughs> 하고 막 이러니까 너무 아이러니한 뭐 이런 거? 너무 좀 아이러니한 뭐 그런 거? 그래서 저런 분들은 주님이 보시기에 좋아하실까 아니면 안 좋아하실까 뭐 이런 <laughs> 생각을 하면 참 아이러니한 좀 그런 경험이다 뭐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, 아무튼 여기서 이 경험을 통해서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은 어딜 가나 예상 외의 환대를 받는구나 뭐 요런 걸 느꼈어요. 그 환대를 해주는 사람들이 믿는 사람이건 아니면 믿지 않는 사람이건 예수를 믿으면 이렇게 세상이 환대를 해주는 듯한 뭐 이런 느낌? 그리고 여기서 또 대박은 그 식당이 자기네가 자기네 밭에서 일군 수박을 팔더라고. 근데 수박을 판다고 얘기는 안 했는데 저쪽에 수박이 밭에서 딴 것 같은 수박이 여러 통이 막 있어. 그래가지고 내가 물어봤어. 저 수박 파는 거예요? 이렇게 했더니 그 사람, 그 주인이 뭐 팔기도 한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얼마냐고 그랬더니 뭐 얼마라는 거야. 그래서 아, 저 그 뭐지? 지금 캐시가 10,000원밖에 없는데 10,000원짜리 수박은 없나요? 이랬거든요. 그랬더니 어느 정도 제가 보기에는 한 2만 원? 그러니까 한 18,000원에서 2만 원 정도 사이즈가 되어 보이는 그런 수박을 그럼 이거 가져가시라고 이렇게 주더라고요. 그래서 와, 땡 잡았다 하고 이제 집에 가져가서 먹었는데 맛은 달지는 않아. 달지는 않아. 그래서 또 느꼈지. 아, 여기가 파는 수박이 아니라 설탕물을 안 주입했구나. 설탕물을 주입하지 않았구나. 뭐 이런 걸 느끼며. 근데 수박이 그렇게 달지는 않은데 시원하고 맛이 있더라고요. 집에 가서 이제 후식으로 먹었는데. 예, 아무튼 뭐 그런 일이 있었고요. 그리고 내가 동네 교회를 한 만 2년 정도 다닌 경험이 있거든요. 지금은 이제 동네 교회가 아닌 다른 교회를 이제 다니지만, 그래서 이제 동네 교회, 이제 퇴촌으로 이사 와가지고 이제 그 예전에 내가 20년 넘게 다녔던 교회는 너무나 멀고 애들은 어리고 그래가지고 애들은 어려서 막 1시간씩 차를 타고 못 나가겠고 해서 그냥 동네 교회를 한 2, 3년 정도 다녔단 말이에요. 그 동네 교회를 다니면서 또 많은 그런, 그러니까는 뭐 몇 명의 그런 사람들을 보고 또 느낀 게 있는데, 그때 제가 애들도 어리고, 그러니까는 막 일에 찌들어 살다가 어느덧 일도 뭐 한 하루에 한 4시간 정도 하긴 하지만 애들도 엄청나게 어리고, 그래서 엄청나게 어린 애들은 분유 아니면 이유식만 먹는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막 애들을 위해서 막 요리를 할 것도 없고, 그리고 남편도 직장을 다니고 뭐 이러는데 직장에서 먹고 오는 날도 많고 뭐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애를 둘을 키우는 입장에서도 별로 그렇게 안 피곤한 이런 입장이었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와, 이럴 때 그냥 새벽 기도나 드리자. 뭐 이렇게 별로 피곤함을 못 느낄 때 새벽 기도를 드려야겠다라고 <laughs> 생각을 하고 새벽 기도를 한 2년 넘게 이제 나가면서 많은 건 아니지, 많은 걸 좀 느꼈는데, 그 중에 하나가 어떤 분이냐면 새벽 기도를 정말 우상처럼 여기는 그런 사람이 있더라고요. 그러면서 그분이 뭐라고 하냐면 자기는 예수를 믿고 나서 그 이후로 새벽 기도를 하루도 빠지지 않고 다녔다. 그러니까 대단한 거죠. 어떻게 새벽 기도를 하루도 빠지지 않고 그렇게 다닐 수가 있어요. 예, 근데 이렇게 보면 그분은 새벽 하나님을 맹신하는 게 아니라 새벽 기도하는 행위 자체를 맹신하는 그런 느낌? 그래서 한때는 그분이 그 딸이 애를 못 낳아가지고 결혼을 했는데 몇 년이 흐르도록 애를 못 낳으니까 그거를 이제 기도의 제목으로 삼고 그렇게 새벽 기도를 하시더라고요. 근데 결국은 몇 년 하고 나서 정말 딸이 임신을 했어. 그래서 임신을 하고 딱 애를 딱 낳으니까 새벽 기도를 좀 안 나오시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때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, 이 새벽 기도 자체가 이제 하나님이 중심이 아니라 새벽 기도를 하는 행위 자체가 완전 우상시, 이거 하면은 뭔가 된다, 뭐 이런 느낌으로 다니는 그런 사람인 것 같아서 참, 새벽 기도를 이런 느낌으로도 다니는구나, 뭐 이런 느낌을 받았고요. 그 다음에 또 다른 분도 새벽 기도를 정말 하루도 빠지지 않고 이제 나오시는 분인데, 보통 일찍도 안 오고 딱 새벽 기도하는 그 시간에 들어와서 새벽 기도가 끝나면 지체 없이 집으로 가. 그런 분이 있었어. 그러니까 아시다시피 새벽 기도는 30분을 넘지 않잖아요. 새벽 예배는 어느 날은 뭐 한 20분 정도? 뭐 그 정도 되거든요. 그런데 중요한 거는 새벽 기도 나오는 사람들은 기도를 하러 나오기 때문에 새벽 기도가 끝난 이후에도 정말 해가 뜰 때까지 뭐 이렇게 기도하다가 각자 돌아가는 이런 느낌이잖아요. 대부분의 새벽 예배의, 대부분의 교회의 새벽 예배의 이런 분위기는 이렇거든요. 보통은. 예. 그런데 그분은 매일매일 나오기는 하는데 딱 목사님이 올 때 딱 올 때 같이 딱 들어와서 거의 목사님이 올 때 새벽 기도 시작하는 시간에 딱 들어와서 목사님이 예배 끝나면 나가. 그러니까 예배만 드릴 뿐 깊이 기도를 하거나 뭐 그런 게 없는 거예요. 그런 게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보통 다른 새벽 기도의 그런 분위기와는 좀 달라서, 그래서 그 당시 새벽 기도회를 나오는, 새벽 예배를 나오는 사람들이 한 4명 정도 됐거든요. 어떨 때는 목사님이 빠져가지고 그냥 저희끼리 뭐 있다가 가기도 하고 뭐 그런 적도 있고.
그 두 사람들을 볼 때, 아, 마치 이렇게 출석 체크하는 듯이, 나 오늘도 왔어요. 뭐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는 뭐 이렇게 깊은 교제, 뭐 주님과의 교제, 이게 아니라 나 오늘도 왔어요. 또 오늘도 왔어요. 뭐 이런 출석 체크 한번 하고 가는 그런 느낌. 그래서 그때 어떤 걸 느꼈냐면, 참 새벽 기도를 <laughs> 이런 마인드로 오는 사람도 있구나, 사람들도 있구나, 이렇게 하면서 약간 좀, 새벽 기도를 그냥 완전히 무슨 출석부에 그냥 도장 하나 찍듯이 오는 뭐 요런 그런 느낌을 받기도 했는데, 근데 이러나 저러나 제가 내린 결론은 새벽 기도를 만약에 그런 식으로 한다 하더라도 역시 은혜는 받는다 라는 것을 알았어요. 예. 그런 식으로 그냥 막 주님과 깊은 교제 이런 걸 없이 새벽 기도를 하는데, 그래서 그분들이 살짝 신앙의 깊이가 새벽 기도를 막 열심히 나오고 이러면 신앙의 깊이도 깊고 뭐 이래야 되는데 좀 말도 좀 가볍게 하고 약간 그런 스타일이시거든요. 근데 새벽 기도는 정말 잘 나오셨어요. 그래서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이렇게 신앙의 깊이가 깊은 느낌은 아니야. 막 새벽 기도를 막 30년간 막 나오고 뭐 이런 사람들인데 신앙의 깊이가 아주 깊다. 이 사람들 많이 안다. 뭐 성경을 많이 읽었다. 신앙의 깊이가 깊다. 이런 느낌은 아니야. 절대로. 이렇게 약간 초신자를 오래 한 듯한 그런 느낌? 그런 느낌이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 분들에게도 주님이 축복을 주시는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어요. 그래서 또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, 근데 어느덧 그 축복을 받는 게, 아, 주님이 축복을 주시는구나, 이렇게 해도 라는 걸 깨달았던 게, 만약에 생각을 해보자고요. 내 자식이 있는데 뭐 나한테 와가지고 나하고 오랫동안 뭐 얘기하고 뭐 이러면 이런 자식이 최고로 좋겠지만, 그러지 않더라도 매일매일 아침 문안을 오는 거지. 아침 문안을 와서 뭐 나하고 깊은 얘기를 하고 부모 자식 간에 깊은 얘기를 하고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매일매일 얼굴을 보여주고 아침 문안을 오는 그런 자식. 부모의 입장에서 그런 자식이 미울까요? 아니면 그런 자식이 사랑스럽지 않을까요? 예.
좋죠. 그런 자식이라도. 예, 그런 자식이라도 좋죠. 물론 더 깊이 교제하려고 하면 더 좋겠지만 그래도 그 정도라도 충분히 할 도리는 하고 사는 느낌. 그러니까 괜찮은 거예요. 그런데 예, 뭐 부모를 알아보지도 못하고 부모에게 문안도 안 오고 부모라고 인정도 안 하고 자식인데 그러면 이제 맞아야죠. 언젠가는 부모한테. 부모를 못 알아보고 뭐 이런 자식 부모한테 함부로 말하고 아니면 부모에게 오지조차 않는 그런 자식은 맞아야죠. 예, 그래서 아무튼 그 뭐 요즘에는 요런 걸 예, 깨달았습니다. 요런 생각을 하고 예, 살고 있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